조혜경님, 질문할 건 너무 많은데 어떻게 해야 할지 정리가 안 돼서요. 고음 낼 때 아랫입술을 내밀라 하셨는데 그러면 턱도 앞으로 나가게 돼야 될까요? 앞으로 내밀고 포르테로 하려면 입을 벌려주라고 하셨는데 영 감이 안 잡히네요. 고음을 낼 때 입술을 이렇게 뒤집어 까주는 거예요. 안에 입술 안에 이 부드러운 피부 있잖아요. 이게 바깥으로 나오는 느낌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근데 삼 옥타브로 올라가거나 이제 중음 이 옥타브에서도 라시도 요 윗부분 같은 경우 턱이 도와줘요. 어떻게 도와주냐면 앞으로 나오는 게 아니고 사십오 도 위쪽으로, 앞쪽으로도 살짝 갈 수 가겠죠? 사십오 도니까. 그렇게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근데 얘가 나와서 얘가 중심이 되는 게 아니고 입술이 바깥으로 나가면서 바람 방향이 중심이거든요. 사실 모든 건의 문제는 바람 방향이에요. 바람 방향을 제대로 잡아주기 위해서 입술이 도와주는 거고, 입술을 도와주기 위해서 턱도 같이 도와주는 거예요. 바람 방향을 위해서. 그래서 고음 삼 옥타브로 할 때 턱이 살짝 앞으로 나가겠죠? 왜냐면 사십오 도 위쪽으로 가니까. 그런 상황에서 포르테를 하려면 입을 벌려주라고 했죠. 어, 포르테로. 음, 포르테를 할 때는 이거를 턱은 아래로 떨어뜨려 주셔야 돼요. 이 바람 방향은 위로 유지되지만. 그러니까 입술은 아까 말한 입술은 바람 방향 때문에 계속 더 뒤집어져 있는 상황이고 턱은 아래로 떨어뜨려 주세요.
음,
떨어뜨려 주셔야 입안 공간이 넓어져요. 입술 구멍이 커져요. 그래야 바람을 많이 불어도 음정이 올라가지 않아요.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laughs> 네, 포르테 고, 고음 삼 옥타브 할 때는 무조건 턱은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렇지만 입술 안에 피부는 바깥으로 내밀어서 바람 방향은 유지시켜주는 거죠. 바, 바람 방향 윗입술과 함께 유지되면서 이 구멍 자, 이렇게 나가는 것과 이렇게 나가게 되는 거죠. 바람 구멍이 커진, 입술 구멍이 커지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하셨나요? 제가 이렇게 설명도 드리지만 만약에 제가 플룻을 부는 걸 옆에서 직접 보시면, 가까이서 보시면 더 이해가 잘 될 거예요. 그래서 가, 카메라를 가, 잡으려고 했는데 예전에도 가, 가까이서 잡은 걸 봤는데 잘 보이지가 않더라고요. 이거는 어, 되게 진짜 세밀한 문제인 것 같아요. 아무리 제가 입술 구멍이 커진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커지는 거 아니잖아요. 이만큼에서 이만큼 커진 거라서 그렇게 많이 이게 카메라로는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아마 그러려면 진짜 근접 카메라 완전 가까이서 찍는 거 이런 거 아니면 확 티가 안 날 거예요.
어. 네. 네. 음. 근데 부는 사람의, 사람의 입장에서는 정말 많이 커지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연습을 하실 때는 진짜 많이 커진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그리고 턱도 많이, 정말 많이 떨어뜨린다고 생각하셔야 되고, 최대한 많이. 그러면 음정이 좀 떨어질 거예요.